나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책을 보고 여호와께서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연수를 정해 말씀하셨음을 알았습니다. 여호와께서는 예루살렘이 무너진 지 칠십 년 만에 돌이키시겠다고 하셨습니다. 다니엘 구 장 이 절. 주님, 오늘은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. 한반도에 사는 우리는 한민족입니다. 주님의 백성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할 의무가 있음을 고백합니다. 독일 통일에 크리스천과 교회가 밑거름 되었듯이 이 한반도가 하나가 되는데 믿음의 백성과 교회를 써주소서. 무너진 예루살렘을 칠십 년 만에 돌이키신 하나님, 이 한반도도 돌이키소서.